자, 절대값 공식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절대값이 두 개가 있는 부등식 푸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값 공식 같은 경우에는 자, 절대값 x가 만약에 이렇게 3보다 크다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어떻게 3보다 멀리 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수직선을 보았을 때 오른쪽으로 3만큼 떨어져 있는 게 3이고 왼쪽으로 3만큼 떨어져 있는 게 마이너스 3이니까 이것보다 더 멀리 나아가게 된다면, 그랬을 때 우리는 절대값이 3보다 더 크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시할 때는 이렇게 3보다 크다, 마이너스 3보다 작고 3보다 크다라고 하겠죠. 그리고 절대값 x가 만약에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2보다 가깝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수직선으로 나타냈을 때 2보다 가까운 건 2하고 마이너스 2 사이, 요 범위가 바로 2보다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의미는 확인했고 우리가 빨리빨리 풀어야 되니까 자, 요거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절대값을 풀 때 우리 보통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풀면 여기에 마이너스 3과 플러스 3이 나올 건데 여기다 아자 그려보니까 가의 값 나오죠. 가의 값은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단 크다. 이렇게 우리가 바로 공식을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아 해봤더니 사이값 나오죠. 그래서 절대값 보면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2하고 그 사이값에 뭐가 있다? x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낼 수 있겠죠. 그러면 바로 이 문제에 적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 친구는 절대값을 풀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가 마이너스 4 플러스 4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건데 얘는 아 해봤더니 사이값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3이라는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식 자체가 마이너스 4하고 4 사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x에 대해서 정리하는 걸 원하니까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하면 마이너스 1 x 그리고 7까지 이렇게 우리가 범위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공식 이렇게 우리가 절대공 적용하면 되고요. 하나 더 알려드리면요. 자, 절대값 x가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이 친구도 의미만 알려드리면요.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2보다는 멀리 떨어져 있고 3보다는 가깝다는 얘기예요. 자, 왼쪽에서는 2보다는 멀리 떨어져 있고 3보다는 작다는, 가깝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거 이제 개념은 이해했으니까 만약에 이걸 빨리 공식을 풀어야 된다. 그러면 절대값 없는 거 하나 써주세요. 이렇게 절대값 없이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다 생각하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한 모양을 써주세요. 이렇게. 대신에 요건 이제 쌤이 요령인 거니까요. 여기 마이너스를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직접 이렇게 의미요소 파악해도 되고, 이렇게 2하고 3 사이에 있는 절대값 공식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없이 그냥 한번 쓰고 마이너스 곱한 꼴로 한번 쓰고, 대신에 여기 마이너스는 안 곱해도 되는 거죠. 공식 기본적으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공식을 잘 알고 있다고 하는 걸 전제로 하고 연습 좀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절대값이 두 개가 있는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두 개가 있는 건 쌤이 3단계로 소개를 할 건데, 쌤은 사실 1단계만 잘 해도 사실상 다 맞춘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꼭 쌤하고 똑같이 푸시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자, 지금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0 되는 x값을 먼저 찾을 거예요. 자, 지금 보면 x가 0일 때 0 되고 1일 때 0이 되는 걸 확인했죠. 자, 여기서부터 천천히 해야 됩니다. 부호 판별할 거예요. 자, 내가 이 0보다 작은 마이너스 1 또는 좀 극단적이니까 마이너스 100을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00 넣으면 음수고 마이너스 100 넣으면 음수겠죠. 그래서 둘 다 음수, 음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쭉 가다 1 넣어도 마이너스 1 넣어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되니까 음수 되는 거 확인했죠. 자, 0을 집어넣으니까 갑자기 변화가 생겼어요. 0을 집어넣었더니 얘가 더 이상 음수가 아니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끊어줍니다. 그래서 0을 딱 넣는 순간, 여기에 0을 딱 넣는 순간, 그때 이 친구는 이제 뭐야? 플러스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얘는 0을 집어넣어 아직까지 마이너스 1이니까 음수인 상태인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쭉 잘 가다가 1 넣었더니 여전히 양수 맞는데, 여기에 1을 넣었더니 이 친구한테 1을 넣었더니 어머나 0이 돼버리죠. 더 이상 음수가 아닌 걸 확인했습니다. 1 넣기 전까지 플러스 마이너스였고, 여기에는 1을 넣는 순간, 여기 1을 넣는 순간부터는 이제 어떻게 둘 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었구나 라고 해서 부호 판별을 다 해 준 겁니다. 혹시나 부호 판별을 왜 하는 거죠? 라고 생각한다면 이것 때문이에요. 절대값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 이 절대값 안에 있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 다시 말해 음수가 아닐 때와 음수일 때, 이 두 가지 경우에서 음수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풀어주면 되고, 음수면 어떻게? 마이너스를 이렇게 지워줘야겠죠. 마이너스 놔주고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풀 때 어떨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안 붙이고를 미리 1단계에서 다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꼭 1단계를 정확하게 쓰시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틀리는 건 여기 보면 색칠한 거 보이죠? 검은 콩, 흰 콩.
비어있는 것과 가득 찬 거, 이거 구분을 잘 못해서 틀리니까요. 요거 정확하게 표현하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부호 판별이 다 끝났으면 바로 2단계로 넘어갈게요. 2단계. 자, 하나씩 풀면 됩니다. 자, 먼저 요 빨간색 보이죠? x가 뭐보다 0보다 작을 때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내가 이미 부호를 다 구해놨죠. 계산을 해놨기 때문에 자, 여기에 0, 자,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풀고, 얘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풀어주시는 겁니다. 보통 이제 처음 할 때 여러분들 바로 암산하실 건데 기본식 쓸 때는 암산하지 말고요. 가로로 좀 표현해서 내가 지금 뭘 했는지, 어디에 마이너스를 왜 붙였는지가 눈에 보이게 기본적인 걸 적어 놓고 암산하세요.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고요. 분배했더니 플러스 1, 그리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자, 마저 정리해보면요. 마이너스 2x, 그리고 얘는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까지 나오겠죠. 대부분 친구들이 아무 생각 안 하고, 아, 쌤, 이게 그냥 답이군요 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답 아니에요. 꼭 어떻게 해야 돼? 연립의 과정을 꼭 거쳐서 연립해야 됩니다. 누구랑? 얘랑 얘. 연립한 게 답이에요. 연립한 게. 그래서 부등식은 무조건 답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연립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럼 일단 먼저 지금 얘가 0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색칠한 부분 어떻게? 자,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0 바로 앞까지 이렇게 내가 첫 번째 해를 구한 겁니다. 아직 다 구한 거 아니에요. 자, 다음 두 번째. 자, 쫄지 말고 우리 이제 이거 보고 시킨 대로 하면 돼요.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게 이미 이게 답이에요. 답. 요거 답이에요. 그럼 이제 x가 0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1 바로 앞까지. 요 주어진 범위에서 어떤가 볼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미 부호 판단을 다 해놨으니까 플러스는 그냥 풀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붙이고 푼다. 자, 그런데 전개해보니까 x 빼기 x니까 x가 사라지죠. 사라진 게 정확히 말하면 x 앞에 0이 곱해진 거고 1 플러스 1 그리고 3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x가 사라질 때는 쌤이 어떻게 한다 그랬다? 예, 이 식 자체가 식이 말이 되면 그러면 걔는 뭐야? 모든 실수이고 말이 안 되면 그건 뭐다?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자, 그러면 이 친구 가만히 보았더니 지금 누가 없는 거다? 얘가 x가 안 보이는 거니까 1이 3보다 작거나 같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1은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말이 되죠. 자, 말이 되니까 이 친구 해는 뭐다? 모든 실수입니다. 해가 없는 게 아니고 모든 실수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실수하는 게 모든 실수니까 더 이상 계산할 필요가 없네요. 모든 실수가 답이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인데 아니에요. 이 모든 실수하고 꼭 누구? 요 주어진 범위하고 꼭 반드시 연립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실수하고 얘랑 겹치는 부분은 얘 자신이겠죠. 그래서 두 번째 해는 얘가 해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범위 여기 구해놨죠? 어떻게 1보다 크거나 같다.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랬을 때 부호판별을 다 해놨죠. 그럼 이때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러면 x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리고 3보다 작거나 같다고요. 2x 4보다 작거나 같다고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서 이게 또 답이 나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수직선 그리셔갖고요. 직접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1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게 처음에 주어진 범위고요. 얘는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범위니까 겹치는 부분 따라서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가 몇 개, 세 개의 답을 다 구했는데 마지막 3단계, 이제 3단계입니다. 자, 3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합쳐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그냥 3개 쓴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꼭 꼭 어떻게 해라? 수직선을 이용해서 좀 확인을 좀 해라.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식, 빨간식, 보라식, 검정식을 본다고 해서 아무 생각 안 난다 그랬죠? 얘네들은 그냥 표시하면 됩니다. 수직선에. 자, 마이너스 1부터 시커멓게 마이너스 1 가지고 시작해서 어디까지? 0에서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 0부터 시작해서 0 보라색 가리지나요? 보라색 가지고 시작해서 쭉 가다 어디서 1에서 끝났습니다. 1은 못 가졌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이 친구 검정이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1부터 시작해서 1 가지네요. 1 가지는 거 시작해서 쭉 가서 어디에? 2에서 이렇게 끝났네요. 지금 보니까 모두가 어떻게 연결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개를 각각 세 개 다 쓰면 틀립니다. 이거 답, 이거 답, 이거 답, 얘 또는 얘 또는 얘다라고 답을 쓰면 이 친구다라고 틀린 거예요. 연결해봤더니 다 연결되니까 그럼 얘는 진짜 답입니다. 이게 답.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해주는 게 바로 정답이 되는 거예요. 밑에 것들도 이렇게 똑같이 풀어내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진짜 강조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1단계 이거를 정확하게 표현해야 됩니다.
1단계만 정확하게 표현하면 쌤은 이거 보고 어떻게 전부 다 그냥 여기 있는 부호 판별 다 해놓은 거 보고 식을 적어서 정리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꼭 중요한 거 어떻게 연립하셔야 돼요. 이거랑 이거 연립하셔야 돼요. 얘랑 얘 어떻게 연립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랑 얘 어떻게 연립하셔서 구한 해를 다 어떻게 3단계에서는 다시 연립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합치는 겁니다. 3단계 합치기. 합치는 거예요. 합치는 거. 알겠죠? 그리고 합치면서 꼭 할 때 뭘 이용해라? 수직선. 이용도 하시면서 꼭 합쳐 주셔야 합니다. 자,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따란.